이 차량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로 체리자동차의 아이카 브랜드의 브이 이십삼이라고 하는 오프로드 느낌이 매우 강한 SUV 모델이죠. 현재 중국에서 판매가 진행이 되고 있지만 특히 이 모델은 kg모빌리티가 코란도 후속 모델 kr 십 모델이 이 icar v 이십삼 모델을 반영하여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해서 국내에서도 나름 인기가 많은데요. 최근에 kg모빌리티가 체리자동차와 협업을 통해서 그러한 가능성이 더욱더 커진 것 같습니다. 이 icar v 이십삼 모델은 정말 오프로드적인 느낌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모델이죠. 어떻게 보면은 랜드로버의 디펜더와 많이 비슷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kg모빌리티의 옛 코란도 모델처럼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정통적인 오프로드 느낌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추가적인 소식은 이 icar v 이십삼 이후 모델로 icar v 이십칠 이란 모델도 중국에서 먼저 판매가 시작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 모델은 아직 정확한 디자인이 공개가 되지 않고 위장막만 현재 중국 공도에서 돌아다니고 있다고 하는데요. 정말로 랜드로버 디펜더와 많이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중국판 G클래스라는 별명까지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차량이 중국에서 새롭게 탄생이 되면은 현재 icar v 이십삼 모델이 코란도 후속 모델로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하였지만 v 이십칠 모델이 출시가 되면은 이 v 이십칠 모델도 kg모빌리티의 코란도 후속 모델이 될 가능성이 더 커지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새로운 차량이기도 하고 또 더 좋은 powertrain과 특징들, 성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kg모빌리티가 유심히 지켜보고 코란도 후속 모델로 생각을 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icar 브랜드의 v 이십삼 모델과 특히 v 이십칠 모델, 새롭게 출시가 될 모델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광고도 삼십 초 이상 봐주시면 너무나도 큰 힘이 되겠습니다. 체리자동차의 아이카는 체리자동차가 이천이십삼 년에 출시한 신에너지 자동차 브랜드인데요. icar 공삼과 icar v 이십삼 이렇게 현재 두 개의 모델이 출시가 되었으며 icar v 이십삼 모델은 kg모빌리티가 코란도 후속 모델로 유심히 지켜보고 있는 모델이고 요번에 새롭게 v 이십칠이라는 새로운 모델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략 차체 길이는 사 점 구 미터로 v 이십삼 모델은 사 점 삼 미터 정도를 가지고 있으나 조금 더 커진 모델이고요. 어찌 보면은 kg모빌리티의 코란도와 비슷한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v 이십삼 모델보다 새롭게 출시가 될 v 이십칠 모델이 코란도 후속 모델로 출시가 되는 게 더 큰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대략 사 점 구 미터라는 전장 길이를 가지고 있는 대형 크로스오버 차량이고요. 대형 범퍼, 넓은 휠 아치, 그리고 네모난 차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검은색으로 칠해진 커다란 휠과 대형 사이드미러를 자랑하고요. icar v 이십칠의 전면에는 원형 엘이디 주간 주행등이 탑재가 되어 있고 직사각형의 헤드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모습은 랜드로버의 디펜더와 정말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후면 부분도 보시게 되면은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 테일게이트가 따로 존재하고요. 스페어 타이어 대신 수납 공간이 위치해 있고 차량에는 작은 루프 스포일러가 차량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현재 중국 공도에서 포착이 되고 있고 테스트를 주행하고 있으면서 추후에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중국판 G클래스 또는 랜드크루저라고도 불린다고 하네요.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거의 안 남았죠. 곧 중국 시장에 먼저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powertrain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일 점 오 리터 터보차저 발전기가 장착이 되면서 오로지 전기 모터로만 약 이백 킬로미터 이상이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브이 이십칠 모델도 후륜구동과 사륜구동 모두 탑재가 되어 있으면서 아직 일 회 충전 시 총 주행거리는 공개가 되지 않았으나 오로지 전기로만 이백 킬로미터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브이 이십삼 모델처럼 천 킬로미터는 훌쩍 넘는 연비 성능을 보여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가격이겠는데요. 우선 브이 이십삼 모델의 가격은 천구백구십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도 브이 이십칠 모델은 크기도 좀 더 커지고 더 좋은 powertrain 성능과 연비 성능을 탑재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되면은 차량 가격은 더욱더 인상이 되어도 워낙 저렴한 가격의 차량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천만 원 후반에서 삼천 초반으로 나오게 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저렴하긴 하죠. 이렇게 새로운 모델이 나온 것은 중요하긴 하지만 확실히 케이지 모빌리티의 회사와 같이 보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브이 이십삼 모델은 사 점 이 미터라는 정말 작은 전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요번에 새로 나오는 사 점 구 미터를 가진 브이 이십칠 모델이 조금 더 코란도 후속 모델로 나올 가능성이 더 가깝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격도 오히려 더 이 브이 이십칠 모델이 삼천만 원대로 보여주니까 코란도와 비슷한 가격으로 그 정도의 가격대가 형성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히려 디자인도 브이 이십칠 모델이 조금 더, 더 멋있게 출시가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차량의 크기만큼 주행 거리도 더 늘어나게 나올 것이고 이백십일 마력에 최대 삼십 킬로그램 미터 정도의 토크 성능을 보여주는 icar 브이 이십삼 모델보다 더 높은 출력과 토크를 보여줄 것이라 생각이 드네요. 물론 당연히 kg모빌리티 코란도 후속 모델로 나오게 되면은 이 브이 이십칠 모델 디자인 그대로 나오진 않긴 하겠으나 어찌됐든 요 차량을 기반으로 출시가 될 것이라 생각이 들고요. 요번에 kg모빌리티가 액티언 하이브리드 모델을 출시한다고 했는데 어, 하반기에 출시를 한다고 했으나 구월까지 현재 미뤄진 상태이죠. 그로 인해서 이 코란도 후속 모델 출시 날짜 예상도 조금 더 늦춰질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내년 아니면 내후년까지 봐야겠는데요. 너무 오랜 기간이 기다려지지 않나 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기아자동차의 타스만처럼 너무 긴 기대로 인해서 기대보다 못 미치는 결과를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또 생각이 되네요. 그래도 kg모빌리티와 이 비와이디와 같은 중국 자동차와 협업을 통해서 kg모빌리티가 생산 속도를 조금 더 끌어올리는 것 같고 조금 더 개선된 차량의 특징들을 반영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중국의 자동차 기술력, 특히 전기자동차, 이 powertrain 기술력은 무시할 수가 없죠. 비와이디가 거의 글로벌적으로 일 등의 위치에 있는 전기 모터 기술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체리 자동차도 그에 맞게 더 높은 질 좋은 전기 모터 성능을 보여줌으로써 케이지모빌리티가 이 두 브랜드와 협업을 통해서 파트너십 관계를 통해서 렉스턴 후속이나 칼리스타, 코란도 후속 등등 디자인도 조금 더 개선을 시켜서 좋은 차량으로 발전을 하여 국내 시장에서 현대 기아보다 더 좋은 입지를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지금까지 이 위장막 차량을 본 것처럼 아직 아이카 브이 이십칠 모델의 외부 디자인과 실내 내부 공간 디자인은 공개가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중국에서도 공개가 되지 않았고요. 사 분기에 출시가 된다고 하니까 아마도 액티언 하이브리드와 함께 중국 시장에서 판매가 될 것 같고, 먼저 중국에서 판매를 진행 후에 이 체리 자동차가 케이지모빌리티와 협업을 통해 이 차량을 공개하게 될 것인지, 아니면 체리 자동차가 그냥 국내 시장으로 들어와서 특히 마치 비와이디처럼 직접적으로 국내 시장에 들어와서 차량을 출시할지 대한 의문증도 드는 것 같습니다. 아직 많은 정보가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차량의 사양도가 특징들, 제원 수치들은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고요. 코란도 후속 모델 케이알 십의 출시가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체리 자동차의 특히 아이카 브랜드의 브이 이십삼 모델과 요번에 새롭게 출시가 될, 공개가 될 예정이라고 하는 브이 이십칠이라는 새로운 차량 모델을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차량의 디자인과 아직 정확한 특징들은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지 않았으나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브이 이십삼 모델은 사 점 이 미터의 전장을 가지고 있고 이십칠 모델은 사 점 구 미터라는 마치 케이지모빌리티의 SUV 차량 사이즈들과 비슷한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브이 이십칠 모델이 코란도 후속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강력하게 예상이 됩니다. 팡청바오의 레오파드 파이브는 비와이디 이름 자체로 출시한다고 밝혔기 때문에 오히려 아이카 브랜드가 kg모빌리티 코란도 후속으로 나올 가능성이 큰데요. 어쨌든 이 모든 건 다 예상일 뿐 실제로 차량의 케이지모빌리티의 공식적인 입장이 밝혀져야 완벽하게 알려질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케이지모빌리티와 함께 체리자동차의 아이카 브이 이십삼 모델과 새롭게 출시될 브이 이십칠 모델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봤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